안녕하세요. 맥으로 공부하고 맥을 공부하는 맥러닝의 탁자킴입니다. 에어팟과 뭐 큐씨아이 티원, 갤럭시 버즈 등과 같은 cordless 이어폰이 많이 보급됨에도 불구하고 휴대폰을 이용해서 고음질 음원, HiFi 환경을 구성하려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어팟 프로 관련된 이야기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고요. 이쪽 클릭하시면은 에어팟 프로와 에어팟 짜 프로 비교 영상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고음질 음원을 들을 때 가성비가 가장 좋게 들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영상 구독을 해주셨는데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엘지에서는 모듈형 스마트폰인 지 파이브를 출시를 했습니다. 당시에는 모듈형 스마트폰이라고 해서 많은 이슈를 불러 일으켰지만 이내 잠잠해졌었는데요. 그 와중에 이렇게 엘지 지 파이브의 유품으로 남은 뱅 앤 올룹슨의 HiFi Plus가 바로 아이폰에서 고음질을 들려줄 수 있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듈만 구매했고 사실 지 파이브는 구매하지 않았어요. 우선 작년쯤에 이 지 파이브 HiFi Plus 모듈이 아마존이나 기타 사이트에서 십팔 달러 정도에 판매를 해서 저는 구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고민은 사고 나서 하는 거잖아요. 이걸 사고 어떻게 사용할까 고민을 해봤었는데 윈도우 피씨나 Mac 피씨에 연결할 경우에는 자동으로 외장 디에이씨로 인식을 해서 여기에 바로 스피커나 이어폰을 꼽게 되면은 이 HiFi Plus 모듈을 통해서 고음질 음원을 들을 수 있습니다. 윈도우와 Mac 모두 잘 인식하지만 특히 맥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윈도우 텐에서도 바로 설치를 할 경우엔 자동으로 인식을 하는데 예전 윈도우 세븐에서는 별도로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줬어야 됐거든요. 근데 맥에서는 유에스비-C 타입을 연결하자마자 바로 사운드 장치의 에이치엠이라는 외장 디에이씨로 인식을 해서 고음질 음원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선 오늘은 맥에 연결하는 게 아니라 아이폰과 아이패드에 어떻게 연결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아이폰의 가장 쉬운 방법으로 연결하려면 바로 Lightning to 유에스비 어댑터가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거 구입하려면은 국내에서는 사만 원 정도 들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을 통해서 십팔 달러 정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단순히 이렇게 Lightning to 유에스비를 이용해서 연결할 거면은 영상 찍지도 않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Lightning to micro 유에스비 외장 디에이씨 전용 케이블을 구입을 했습니다. 이 Lightning to micro 유에스비 케이블에 보시는 것과 같이 유에스비-C 타입 젠더를 꼽게 되면은 이렇게 Lightning to 유에스비-C 케이블로 변하게 되고요. 제가 이걸 시도했을 때는 거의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때는 아무런 자료가 없어가지고 사실 모험하면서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찰떡같이 아이폰에 인식을 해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보시면은 라이트닝 단자 쪽이 이렇게 구십 도로 꺾여져 있기 때문에 단선의 위험도 적은 게 특징입니다. 제가 처음 이 케이블을 이용한 건 아이폰 세븐이었는데요. 아이폰 세븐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이 케이블을 연결하게 되면은 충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게다가 외장 디에이씨인 이 HiFi Plus 모듈을 사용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쭉쭉 잔다는 게 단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에잇, 아이폰 텐부터는 무선 충전이 지원되기 때문에 이 걱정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HiFi Plus 모듈에 가지고 계신 이어폰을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뒤쪽을 보면은 이어폰을 연결할 수 있는 삼 점 오 파이 단자가 보입니다. 삼 점 오 파이 단자 쪽에 이렇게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준비된 유에스비-C to 라이트닝 케이블을 이용해서 이 HiFi Plus 모듈에 연결을 해줍니다. 그 이후에는 그냥 이렇게 아이폰에다가 이 라이트닝 단자를 연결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같이 에이치엠이라는 외장 디에이씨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럼 한번 음악을 들어볼 텐데요. 우선 이 HiFi 모듈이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LG HiFi Plus 모듈은 이에스에스 테크놀로지사의 이에스 구공이팔 씨투엠 디에이씨와 사블의 구육공이 씨 헤드폰 드라이버가 장착되어 있어서 최대 삼십이 비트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 피씨엠 음원 재생이 가능합니다. 간단히 다른 리뷰를 한번 확인해 보면요. 출시가 십팔만 구천 원에 열 배 달하는 디에이피와 견줄만 하다고 이렇게 리뷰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레퍼런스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까 더보기란 확인하셔서 레퍼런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음원을 들어볼 텐데 제가 요즘 자주 듣고 있는 음원이랑 헤드폰을 처음 샀을 때 테스트하는 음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레퍼런스 헤드폰이라고 하죠. 케이 칠공이를 사용해서 주로 모니터링은 하고 있고요. 음감은 다른 헤드폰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이 에이케이지사의 케이 칠공이를 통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음질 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콜렛 플레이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우선 무손실 음원, 웨이브 파일로 된 무손실 음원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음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친구를 통해서 부탁받아서 관련 음원을 유튜브에 올리는 작업을 했었는데 그때 받은 무손실 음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자이언티의 무표정이라는 노래 들어봤는데 지금은 이렇게 뱅앤올룹슨 HiFi Plus 모듈을 통해서 들었고 그 다음번에는 바로 라이트닝 케이블에 바로 연결해서 들을 수 있는 케이블을 이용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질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개인 취향 영역이긴 한데요. 이렇게 짧게만 들어봐도 확실히 라이트닝 케이블 to 삼 점 오 파이 케이블보다 당연하게도 이렇게 HiFi Plus 모듈을 연결을 하면은 좀 더 해상력이 높은 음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무손실 음원 말고도 요즘 가장 많이 듣고 있는 음원 하나, 다모임의 아마도 한번 들어보고요. 그 다음에 헤드폰을 테스트할 때 들어보는 아, 브루노마스의 twenty-four Karat Magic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HiFi 모듈 사용하실 때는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처음에 연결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삼 점 오 파이 잭을 연결을 해야 바로 인식이 가능하니깐요. 어, 이 점 유의하셔서 삼 점 오 파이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폰이나 아이패드에 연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아이폰에 연결을 해서 빠그! 네, 이렇게 아마도 음원 들어봤고요. 그 헤드폰 테스트 할 때 듣는 브루노마스의 twenty-four Karat Magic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아이폰의 가장 쉽고 저렴한 방법으로 외장 디에이씨 LG HiFi Plus 모듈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이폰은 물론이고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부터는 연결하기가 더 쉬워졌어요. 보시는 것과 같이 그냥 유에스비 C to C 아니면은 썬더볼트 케이블을 가지고 이렇게 아이패드에 연결하고 HiFi 모듈에 연결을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외장 디에이씨 에이치엠으로 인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천십육 년에 출시한 제품을 이천십구 년 말에 리뷰하는 것도 웃길 수가 있지만 저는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뭔가 컴퓨터는 틀기 싫은데 음악은 각 잡고 듣고 싶을 때 주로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꼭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 놓치지 않으시려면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천 명 정말 감사드리고요. 좀 더 좋은 영상과 양질의 컨텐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맥으로 공부하고 맥을 공부하는 맥러닝의 탁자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